안녕하세요. 등산패밀리입니다. 체력 약한 초등생도 갈 수 있는 산을 소개하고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산은 관악산 용마능선 네 시간 코스예요. 관악산은 높이가 육백삼십이 미터이고 서울시 관악구와 과천시 사이에 있는 산이에요. 오늘 코스는 과천향교 공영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용마능선으로 연주대까지 올라갔다가 제일 코스로 내려오는 코스예요. 내비게이션으로 과천향교를 찍고 가시면 되고 갓길에 있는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실 수 있어요. 주차비는 한 시간에 천이백 원이고 일 주차는 오천 원이네요. 대중교통으로는 사 호선 과천역에서 오실 수 있어요. 시작 고도는 구십일 미터이고 최고 고도는 육백오십육 미터, 누적 고도는 칠백오십팔 미터예요. 이 내용은 등산 어플 트랭글에서 기록한 내용이에요. 저희 속도 기준으로 네 시간 정도 걸렸고 육 점 팔 킬로미터를 걸었어요. 저희는 주차를 하고 입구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했어요. 과천향교를 지나고 케이블카를 지나서 이곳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용마능선이 나와요. 계단길을 올라가서 조금 더 올라가면 전망이 나오기 시작해요. 산불 감시 초소를 지나서 계속 올라가다가 잠시 쉬며 간식을 먹었어요. 다시 올라가는데 약간 거친 길이 나오지만 많이 어렵지는 않았어요. 힘들 때에는 잠시 뒤를 바라보며 멋진 전망을 감상해요. 이제 사당능선으로 합류해서 관악문을 지나가요. 이제 연주대가 보이네요. 저 앞에 보이는 계단을 올라가면 연주대에 도착해요. 이제 마지막 계단을 올라가요. 호흡을 조절하며 천천히 올라가요. 계단 끝까지 올라가면 줄을 잡고 올라가는 곳이 나와요. 초보자에게는 조금 무서울 수 있지만 줄을 잘 잡고 침착하게 올라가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줄을 잡고 올라가는 것이 어려울 것 같으면 아까 나왔던 갈림길에서 왼쪽 길로 돌아서 올라가시면 돼요. 줄을 잡고 넘어가면 이제 연주대가 나와요. 이곳에서 인증사진을 찍고 전망을 잠시 감상하다가 연주암 방향으로 내려가요. 제일 코스는 등산로 정비가 잘 되어 있어서 편하게 내려갈 수 있어요. 내리막길을 편하게 내려와서 등산을 마쳤어요. 저희는 등산을 마치고 맛있는 음식을 먹었어요. 운동을 하고 먹는 음식은 정말 꿀맛이에요. 여러분도 관악산 용마능선 코스로 꼭 한번 가보세요. 강추예요. 등산 기록은 아래 본문 블로그에 정리되어 있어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